안녕하세요. 친절한 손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드림렌즈입니다. 제가 원리와 효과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고 실제 피팅 과정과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까지 준비했으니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드림렌즈는 잘 때 아이의 각막의 중심을 눌러서 낮에는 안경 없이도 잘 보이고 궁극적으로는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는, 즉 눈이 덜 나빠지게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요. 보통 키가 많이 크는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근시의 진행이 빠르죠. 그래서 이때 드림렌즈를 사용하면 근시 진행 억제 치료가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시가 있을 때 그러면 상이 망막의 앞에 맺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잘 보려면 안경이나 드림렌즈로 상을 망막 쪽으로 뒤로 밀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눈이 가운데는 볼록하고 주변부는 평평하거든요. 그래서 안경으로 초점을 미루면 주변부는 상이 망막의 뒤로 맺히게 돼요. 이걸 어려운 말로 탈초점 영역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상이 뒤로 맺히니까 그게 성장의 자극이 돼서 상의 위치에 맞게 눈이 실제로 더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드림렌즈는 각막의 중심부, 중앙을 눌러서 주변부를 좀 더 볼록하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주변부에서 망막 뒤에 맺혔던 상이 앞쪽으로 이동해요. 그러니까 근시를 나쁘게 하는 자극인 탈초점 영역을 줄이는 거예요. 이게 드림렌즈의 원리예요. 드림렌즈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물어보시는 부모님들 계세요. 드림렌즈는 이미 FDA 승인을 받은 지 20년이 넘은 치료예요. 수많은 아이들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끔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면 어떡하냐 걱정하시는데, 우리 눈에는 이렇게 결막이라는 게 있어요. 투명한 비닐 같은 건데 이 결막이 막고 있기 때문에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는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알러지가 심하면 드림렌즈를 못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물론 아토피가 심해서 눈꺼풀이 딱딱하고 잘 때 막 비비는 애들은 드림렌즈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애들은 알러지가 있으면 렌즈를 3, 4일 정도 쉬면서 알러지 치료하고 알러지 증상이 좋아지면 다시 착용하면 됩니다. 근시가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드림렌즈가 가능합니다. 특히 눈에 다른 병이 없고 근시가 마이너스 6.0 디옵터 이하, 난시는 마이너스 2.0 디옵터 이하면 드림렌즈를 통해서 안경이 없는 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 하지만 근시와 난시가 너무 심하거나 원시 혹은 약시가 있는 아이들은 드림렌즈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눈이 매우 작거나 눈꺼풀의 힘이 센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눈꺼풀이 렌즈를 한쪽으로 밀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본인의 눈에 맞는 렌즈를 찾는 과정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이 각막의 모양도 다 제각각이에요. 우리가 백화점에서 옷을 살 때 나한테 맞는 옷을 고르기 위해서 미들 사이즈도 입어보고 라지 사이즈도 입어보고 그러잖아요. 렌즈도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여러 가지 렌즈를 끼워봐야 되는데 그 과정이 드림렌즈 피팅이에요. 여기서 잘 맞는 렌즈는 너무 세지도 너무 약하지도 않게 적당한 세기로 이제 각막의 중심을 예쁘게 눌러주는 걸 말하는데, 우리가 옷이 너무 작으면 숨쉬기가 힘들고 옷이 너무 크면 기능을 못 하잖아요. 각막도 너무 세게 눌리면 상처가 나거나 아이들이 아파할 수 있고, 너무 약하게 눌리면 겉돌아서 원하는 시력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피팅이 되게 중요한데, 이 피팅이 잘 돼야 각막에 상처도 안 나고 시력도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때 맞춘 렌즈로 짧게는 1년, 길게는 2년 이상 사용하니까 피팅이 잘 돼야 돼요. 그리고 피팅할 때 애들이 겁을 집어먹으면 결국에 렌즈를 못합니다. 그래서 애들이 겁 안 먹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돼야 되고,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때 이제 3가지, 4가지 정도 렌즈를 착용을 해서 각막이 눌린 모양이나 아니면 이제 렌즈의 움직임을 보고 이게 아이 눈에 잘 맞는 렌즈인지 아닌지 결정하게 돼요. 지금까지 드림렌즈의 원리와 피팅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제 저희 병원에서 드림렌즈 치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우리 부모님들께서 어떤 점을 가장 궁금해 하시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진료 보러 먼저 갈게요.
눈동자에 상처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드림렌즈 피팅 오늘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앞에 있는 그림만 보면 돼. 눈 크게 뜨고 있고, 눈도 엄청 크네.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볼까요?
이, 즈.
앞에 있는 빨간색 불빛만 봐요. 다시 눈 깜빡. 좋아요. 크게 뜨고 있고. 빛이 밝을 거야. 앞에 있는 빨간색 불빛만 봐요. 눈 크게 떠보세요. 그렇지, 뜨고 있어. 네, 눈 깜빡. 앞에 있는 빨간색 불빛 보고 좋아요. 눈 뜨고 있어요. 지금부터 도현이 오른쪽 눈이랑 왼쪽 눈에 렌즈 껴볼 거예요. 그때 도현이는 눈 감지 말고 앞에만 보고 있으면 돼. 렌즈 끼면 바로 밑에 보면 돼. 앞에만 보고 있어.
지금 패턴 괜찮아서 일단은 이 렌즈로 주문을 할 거고요. 저희가 이제 일주일 뒤에 그리고 한 달 뒤에 이런 식으로 간격을 늘리게 될 거고.
렌즈 끼고 빼고 세척하는 거 교육 한번 도와드릴 건데, 렌즈 만지시기 전에는 꼭 손부터 먼저 닦을 거고요. 먼저 렌즈는 양옆으로 잡기보다는 앞뒤로 잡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렇게 보관하시면 끝. 이제 밤에 낀다라고 하면 렌즈를 똑같이 열어서 식염수를 뿌리면서 살짝살짝 문질문질 이 상태로 위에를 벌려주시고 아래를 벌리고 검은 동자가 다 나오면 이때 렌즈를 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눈에빛안과 드림렌즈 센터를 맡고 있는 김영철 검안 실장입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 고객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속 시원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드림렌즈는 렌즈 종류마다 가격이 다른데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렌즈들은 양안 기준 약 100만원 전후입니다. 비싼 렌즈가 좋고 싼 렌즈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내 아이의 눈에 맞는 렌즈가 가장 좋은 렌즈입니다. 따라서 여러 종류가 구비되어 있는 안과에서 렌즈를 맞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희 서울 눈에빛 안과에서는 총 7개의 회사 11개의 렌즈 종류가 구비되어 있어서 아이 눈에 잘 맞는 렌즈를 찾는 것이 훨씬 수월합니다. 눈이 얼마나 나쁜지에 따라서 잘 보이는 시기가 사람마다 달라요. 근시가 조금 있는 경도근시의 경우는 하루 이틀, 중도근시의 경우는 약 일주일 전후, 고도근시의 경우는 한 최대 2주 정도까지 매일 착용해야 최고 시력에 도달할 수 있어요. 참고로 매일매일 착용해줘야 좋은 시력 유지가 된답니다. 아닙니다. 드림렌즈 수명은 한 2년에서 2년 반 정도인데 렌즈를 착용해도 근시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경우는 렌즈 시작 후 1년 반에서 한 2년 정도가 지나면 렌즈 품질에 문제가 없더라도 눈이 더 나빠지고 근시가 진행했을 때 도수를 더 넣어서 새로운 렌즈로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안 됩니다. 드림렌즈는 각막을 누르는 렌즈이기 때문에 눈을 계속 깜빡이는 낮 동안 착용하게 되면 렌즈와 각막과의 마찰이 생겨서 상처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네, 바로 자야 합니다. 렌즈를 끼고 눈을 깜빡깜빡 하게 되면 각막에 상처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저희 안과에서는 렌즈를 끼고 5분 이내에 눈을 감고 수면을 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드림렌즈 착용 시 적정 수면 시간은 약 8시간 정도예요. 최소 6시간 이상은 드림렌즈를 착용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면 렌즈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답니다. 반면 12시간 이상 오랜 수면 시간 동안 렌즈를 착용해도 문제는 없는데 적정 수면한 것에 비해서 추가적인 교정 효과는 없습니다. 네, 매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드림렌즈는 애초에 FDA에서 매일 착용하도록 승인된 렌즈예요. 매일매일 착용한다고 아이들의 눈에 무리가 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물론 매일 끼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이 일부 있어요. 저희 안과에서는 근시 도수가 적고 하루를 끼지 않아도 교정 시력이 1.0 이상 잘 나오는 아이들에 한해서 편의상 주에 하루 이틀 정도 렌즈를 쉬게 해주고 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드림렌즈를 끼고 자면 밤 동안 각막이 눌리고 아침에 렌즈를 빼면 서서히 각막이 풀리는 렌즈잖아요. 렌즈를 하루 미착용한다고 해서 원래 시력으로 돌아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하루 미착용, 이틀 미착용, 3일 미착용 할 때마다 시력이 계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고정된 한 가지의 안경으로 렌즈와 병행하는 건 현실적으로 무리가 좀 있어요. 실제로 렌즈를 빼고 2에서 3주 이상 지나야 내 원래 시력으로 돌아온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서울눈에빛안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드림렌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드림렌즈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궁금증이 모두 다 해소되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눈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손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